이재명 대통령 당선으로 광주공항과 무안공항의 통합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공항의 통합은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 본인이 직접 챙기겠다고 밝힌 만큼 난제 중 난제로 꼽히고 있지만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연말 전국을 강타한 초대형 참사에 운영이 중단된 무안국제공항입니다. 코로나19를 넘기고 국제선이 8개국 16개 노선으로 확대되면서 이용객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95%나 증가한 시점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한참 활성화를 목전에 두고 있던 상황에서 초대형 참사가 발생해 안타까움은 그만큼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참사 이전에도 무안국제공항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광주와 목포공항 통합을 전제로 무안국제공항이 지난 2007년 완공됐지만 광주공항의 국내선은 여전히 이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광주 전투비행장 이전을 반대하고 광주시는 국내선만 보내는 통합에는 찬성할 수 없다는 입장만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작 전투비행장 이전의 당사자인 정부는 별다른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으면서 양 지역의 대립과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주와 무안공항 통합 문제와 관련해 새 정부에 거는 기대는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지난달 17일 이재명 대통령의 광주 유세 발언은 공항 통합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주면 제가 직접 관리해가지고 정리를 깔끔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경기도지사 시절 계곡 불법시설 철거 경험과 성남시장 시절 화장장 건설을 둘러싼 문제 해결의 경험도 들었습니다.
특별한 손해, 특별한 희생을 치르는 사람과 집단에게는 특별한 보상과 지원을 해줘야 그게 정의롭지 않습니까? 그게 합리적이잖아요.
이 대통령은 한 발 더 나아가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만 해결하지 않고 정부의 지원도 약속했습니다. 반대 일변도였던 무안군도 최근 전투비행장 이전 반대 광고를 중단하는 등 내부적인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이 대통령의 발언에 깜짝 놀랐다며 적극 환영 입장이었지만 무안군을 자극할 수 있어 주민 설득과 지원 방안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신중 모드로 선회했습니다.
앞으로 광주 민간 군공항 통합 이전이 광주 전남의 상생과 서남권 발전에 대전환을 이끄는 기폭제가 될 수 있도록 주민 설득과 지원 방안 마련 등 도 차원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안국제공항 완공 이후 18년 동안 평행선만 달려온 무안과 광주공항의 통합. 이재명 대통령이 강력한 통합 의지를 내보인 만큼 광주시와 무안군, 전남도가 통합을 위한 3자 대화 창구를 재가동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에게 위임받은 일을 하는 거니까.
MBC 뉴스 김윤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